렘브란트는 네덜란드가 배출한 가장 위대한 화가이며 바로크 시대 최고의 화가이자 서양 미술사에서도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화가입니다. 렘브란트 작품 중 가장 유명한 작품은 야경일 것입니다. 야간 경찰, 즉 야경은 암스테르담 자경단 협회의 의뢰를 받아 그린 것으로 졸업식 단체 사진같이 뻣뻣하게 서 있는 모습이 아닌 다양한 모습의 인물을 역동적으로 담아낸 대담한 구도와 빛과 어둠의 강한 대비를 만들어내는 키아로스쿠로를 적극 활용한 걸작입니다. 유명한 그림이면 의례히 그렇듯 이 그림에도 여러 가지 풍문이 붙어 있습니다. 먼저 그림의 배경은 밤이 아니라 낮인데 오랜 세월 때가 묻어 어두워졌다는 풍문이 있습니다. 절반만 사실입니다. 낮을 그린 것은 맞지만 때가 묻어 어두워진 것은 아닙니다. 렘브란트는 주사를 이용한 빨간색 염료를 사용했는데 주사의 붉은색은 시간이 지나면 갈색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그림이 어두워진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그림이 복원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크기가 제각각이고 몇 명만 밝게 나오는 등 렘브란트 그림의 특징을 이해 못한 자경단이 이 그림을 혹평하며 그림 접수를 거부하였고 이 때문에 그림 의뢰가 끊겨 결국 파산하고 가난 속에 죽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이야기도 절반만 사실입니다. 자경단이 이 그림을 혹평한 것은 사실이지만 접수를 거부하지는 않았습니다. 실제로는 얼굴이 제대로 나온 사람은 더 많은 돈을, 얼굴이 어둡거나 적게 나온 사람은 더 적은 돈을 지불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그림을 그리기 전에 이미 유명한 화가였던 렘브란트는 이미 어마어마한 부자였기 때문에 그림 의뢰가 없어도 굶어 죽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다만 아내가 불치병으로 죽은 뒤 돈을 흥청망청 쓰다가 몰락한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야경보다도 말년에 그린 자화상이 더욱 뛰어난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의뢰가 끊긴 렘브란트는 주야장천 자화상을 그리게 되는데 인생의 단맛과 쓴맛을 모두 맛본 그의 자화상은 참으로 보는 사람의 심금을 울리는 작품입니다.